안녕하십니까. 둔산 1, 2, 3동 지역구 출신 더불어민주당 박용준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주관부서가 불분명하여 부서 간 떠넘기 일명 핑퐁 민원의 피해를 계속해서 국민들이 짊어지고 있는 사항에 대하여 지속적으로 대응하여 해결할 수 있는 타 지자체의 사례를 공유하고 우리 서구가 지향할 방향을 이야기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얼마 전 구민 한 분께서 민원 처리를 위해 구청을 직접 방문했다가 겪은 어려움에 대해 본 의원이 상담한 적이 있습니다. 도로의 폭과 포장 관련 민원 처리를 위해 부서를 안내받았지만 도로의 종류와 관리 주체에 따라 담당 부서가 나뉘어 있어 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설명할 수밖에 없는 핑퐁 민원을 직접 경험하였다는 것입니다. 구의 입장에서는 하나의 민원이지만 그것을 처리하는 행정관청 입장에서는 수개의 부서에서 각각의 판단과 행정행위가 수반되어 해결되는 복합 민원이기 때문에 관공서에서 발생하는 핑퐁 민원 현상에 대하여 이해하지 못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핑퐁 민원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이 없이 민원인들이 그 피해를 고스란히 입게 된다는 점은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최근 수원시에서는 새빛 민원실이라는 명칭으로 근무 경력 20년 이상의 팀장급 공무원을 배치해 시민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근무하는 공무원의 직렬도, 행정, 토목, 건축, 환경, 사회복지 등 주요 민원 발생부서에서 업무 경험이 풍부한 직원들이 한자리에 함께 민원 상담을 진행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해결 방안을 찾는 사례가 많아 민원들의 그 만족도도 크게 크다고 합니다. 관련 기사에 따르면 최근 도입된 2023년 5월부터 11월까지 민원 서비스를 이용한 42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100점 만점에 94.5점을 받은 것으로 나타나 도선 도입 전후로 만족도가 크게 올라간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우리 서구청에서도 복합민원을 처리하기 위해 처리 창구를 일원화하여 주된 인허가 업무 담당 부서가 관련 부서의 구비서류도 함께 접수받아 협의하여 의제 및 개별처리를 통해서 민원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민원사항에 대한 거부 처분의 이의신청, 장기 미해결 민원, 반복 및 다수인 관련 민원에 대해 민원조정위원회를 통하여 보다 적극적인 민원 해소로 민원 불편을 최소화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그치지 말고 타 지자체의 우수 사례와 같이 민원인들의 편의를 위하여 상담 및 접수 단계에서부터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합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복합 민원을 첫 단계부터 다양한 직렬의 베테랑들이 신속 정확한 상담과 처리를 해준다는 것에 큰 만족감을 느끼고 일시적인 TF팀이 아닌 정규 조직으로 편성되어 운영된다는 점에서 구민들은 행정에 대한 강한 신뢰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벤치마킹을 위해 이미 35개 이상의 기관이 새빛 민원실을 찾았다고 합니다. 구민에게 도움이 되고 제도의 도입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우리 실정에 맞게 보완하여 서구만의 통합민원실을 만들기를 희망합니다. 우리 서구가 구민을 위한 정책을 적극적으로 시행해 줄 것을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들께 당부드리면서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